그래, 그래 하더라니까.
아, 안녕.
그래가 너무 많이 댕길 필요도 없다.
자, 오늘은 시험 있는 거 잘 알고 있지?
그냥 한두 군데만 내놓으면 됐지, 엄마.
아, 너 연습 못했다고? 너 얼른 나와.
어디,
내가 회초리로 맴매할 거니까.
어, 청아람 4단지, 21 4단지다.
아, 도토리 준다고? 아, 고마워. 너 좀 이따 100점으로 매겨줄게. 비밀이니까 조용히 해야 돼.
어,
자, 시험 끝.
어,
자, 매겨볼까?
어, 어, 어,
다른 애들은 다 뻥.
아, 너만 100점이고 다른 애들 다 빵점이네. 그러면은 내가 나중에 도토리 묵국을 사줘야겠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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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자, 이제 급식 시간이에요.
아까는 댕길라 하면 되도록은 쭉 우리 나올 때
오히려 좋아.
나는
나왔던기.
이거 칼.
근데 그거는 나도 안
파프리카가 먹기 싫은데.
아, 누나 이거 다 해.
추천한다. 난 그거 할 바에 그냥 2단지 차라리 2층이 낫다 싶다.
제가 먹어드릴게요. 아, 그래? 아, 그럼 너무 고마워. <laughs> 자, 이제 5교시 수업.
그거 사니 그냥 엄마 신경 사는 게 낫겠다.
자, 모두 책 펴고 팔벌려 뛰기 10번 시작.
안 그라?
하나. 에, 너무 힘들군.
응, 응.
아, 맞다. 선생님, 저희 양치 안 했어요.
나무라 하더라. 음,
어쩐지 입냄새가 나더라 하더라.
음.
자, 그럼 얼른 양치하고 와.
계속 계속 하자.
그래, LG, 응.
이거 다 찰 때까지.
아, 그리고
어? 몰라, 그거.
<laughs>
오빠야 뭐 퇴직할 때까지만 안 깨지면 다행이고.
계속 이거 다 찰 때까지.
응,
아, 근데 오늘 여기서 수업 끝.
응,
<laughs> 나는 오늘 애플샵에 가서 아이폰 11 프로를 살 거야. <laughs>
뭐, 뭐,
또 그걸 사는 것도.
아, <laughs> 샀다.
어, 어, 어,
근데 깨져서 막 애들한테 막 살라고 막 했다.
응, 응, 응,
다른 깨져버렸잖아. 자, 빨리 우리 학생들 긴급속보 빨리 나한테 아이폰 11 프로를 사주지 않으면 내가 회초리를 마음대로 때려버릴 거야.
응.
자, 그러니까 빨리 사도록 해.
이제 이제 더 무서운 목소리.
빨리! 알죠? 그럼 내가 이빨로 더 안 해버린다.
아, 째여봐, 째여봐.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고기 좀 비틀게.
아, 나 진짜 왜 안 나오는 건데. 이 도토리 먹기 싫어서 그러나. 빨리 해라. 네.